안녕하세요. 관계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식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이효리, 이상순이 최고의 열풍을 불게 하는 이유는? 유재석까지 눈물을 흘렸으며 이 사실을 확인했다. 뭐야? 둘이 무슨 일이 생겼나요? 유재석이 뭐라고 했어요? 너무 감동이다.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최신에는 이효리가 임신했다는 소문을 퍼지고 있으며 사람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연예인들이 이 정보에 대한 확인했으며 더욱 팬분의 궁금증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유재석의 발언을 듣고 모두 충격을 받았습니다. 케이비에스 방송에서 유재석이 이효리를 만나 이효를 안고 눈물을 흘려 축하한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유재석이 이효리에게 많이 수고했다 고 말했습니다. 이 상황을 보면 사람들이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재석과 이효리가 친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에 유재석으로부터 받은 모든 정보를 믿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효리가 임신 준비하기 위해 많은 고생을 했는데 드디어 좋은 결과를 받게 됐습니다. 그 전에 방송에서 이효리는 임신을 준비를 위해 한약을 먹고 있으며 금주 중인 사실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임신하려면 술을 먹지 말라는 거예요. 상순 오빠한테도 금주하라고 했어. 밤낮으로 바쁘네요. 등을 소감 전했습니다. 이효리 이상순 축하드립니다. 많은 팬분들이 이 정보를 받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한 새로운 정보 나오면 바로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정보. 이효리 이상순이 체외수정으로 임신했다는 소문이 사실입니까? 쌍둥이 이 개월을 임신하고 있다고? 이효리 이에 대한 정식적으로 목소리를 냈다. 너무 축하 축하드립니다. 최신에는 이효리 이상순이 체외수정으로 임신했다는 소문이 많이 퍼지고 있으며 사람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효리가 쌍둥이 이 개월을 임신한다고 했으니 더욱 사람의 궁금증을 일으켰습니다. 이효라가 이에 대한 부정했지만 저희는 자세한 정보를 알아보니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효리 이상순이 자주 다니고 있는 병원의 한 직원으로부터 받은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이효리 이상순이 병원에서 체외수정 방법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잘 되어 있는 상태라고 폭로했습니다. 별일이 없다면 이효리가 쌍둥이를 임신할 예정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이 문제는 예민한 문제라서 이효리 이상순이 공개하고 싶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진심으로 이효리 이상순의 좋은 소식을 축하드립니다. 둘이 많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이런 인생의 행복을 느낄 수 있구나. 앞으로도 모든 일들이 원활하게 지내기를 바랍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